엄마, 칠순이 뭐 그렇게 대단한 날이에요?
솔직히 우리한테도 부담이에요. 우리도 우리 일정이 있잖아요.
그래, 이젠 다 내려놓자. 기대하면 실망하는 것도 이제는 지쳤어.
여러분, 이 대화 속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셨나요? 여기엔 한 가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가족의 진짜 얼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기대를 부담스러워하고 부모는 자식의 태도에 실망하며 상처를 받습니다. 오늘 사연은 칠순을 맞은 한 어머니 성재령 씨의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그녀. 하지만 이제 그녀는 가족에게 짐 취급을 당하고 있습니다. 엄마를 위해 시간을 쓰고 싶지 않은 딸, 아내의 눈치를 보느라 아무 말도 못하는 아들, 시어머니와 여행을 가는 걸 고역이라 말하는 며느리. 그런 상황 속에서 어머니는 마지막 결정을 내립니다.
이제 됐다. 다들 나 없이도 잘 살겠지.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라.
재령 씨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데에는 여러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아마도 지나치게 헌신적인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엄마가 애들 봐줄게.
큰딸 수지는 맞벌이를 하며 두 아이를 키우는 워킹맘이었습니다. 퇴근하면 집안일에 육아에 정신이 없었죠. 그 모습을 본 어머니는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애들은 엄마가 봐줄게. 넌 일 열심히 해. 엄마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렇게 시작된 십 년간의 헌신. 어머니는 딸 대신 손녀들을 키웠습니다. 아침이면 딸네 집으로 출근하듯 가서 아이들을 돌보고 저녁이 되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오는 삶.
엄마, 미안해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괜찮아. 넌 일하느라 힘들잖아.
이 말은 진심이었을까? 처음에는 정말로 딸이 걱정돼서 그냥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서 점점 다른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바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었죠.
엄마, 이제 좀 쉬면 안 돼?
큰 손녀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둘째 손녀도 어느 정도 자란 어느 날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딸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이제 엄마 좀 쉬려고 하는데 애들 학원 보내는 게 어떨까?
그러자 딸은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엄마, 애들이 할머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갑자기 학원 보내면 애들이 얼마나 서운해하겠어요?
그 순간 어머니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래, 애들은 나를 좋아하지. 그런데 내 딸은 나를 생각해주고 있을까?
그동안 몸이 여기저기 쑤셨지만 딸이 힘들어할까봐 한 번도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대답이 애들이 할머니를 좋아하니까 계속 해줘야 해요라니. 그럼 나는? 나는 서운하면 안 되는 걸까?
그럼 돈이라도 줘야겠다.
서운한 마음에 어머니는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 말에는 괘씸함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바라기만 하네.
엄마, 갑자기 왜 그래요? 그동안은 돈 안 받고도 잘해주셨잖아요?
어머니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내가 돈을 받지 않았던 게 실수였구나. 그러자 딸은 마지못해 돈을 주겠다고 했고 백만 원의 수고비를 받게 되었지요. 그렇게 어머니는 유료 보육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엄마, 주말에 애들 좀 봐줘요.
그렇게 돈을 주기 시작한 딸은 이제는 점점 더 자신의 요구를 당당하게 하게 됩니다.
엄마, 나 이번 주말에 남편이랑 여행 좀 다녀올게. 애들 좀 봐줘요.
주말에는 나도 좀 쉬고 싶은데.
엄마, 나 평일 내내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아요. 엄마도 알잖아요? 남편하고 나하고 둘 다 맞벌이 하느라 너무 힘들다고요. 주말에는 좀 쉬어야 하지 않겠어요?
어머니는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딸이 하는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나는, 나는 손녀 둘을 보느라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쉴 틈이 없는데 결국 어머니는 또다시 자신의 마음을 접고 딸을 위해 희생했습니다.
그래, 다녀와.
그렇게 딸은 여행을 떠났고 주말 내내 뛰어노는 손녀들을 돌보는 건 칠순을 바라보는 노부부의 몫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손녀들이 학원에 다니기 시작하자 딸이 또 한마디를 던집니다.
엄마, 애들 학원비 때문에 좀 부담돼서요. 이제 엄마한테 돈 못 드려요.
한때는 애들 학원에 보내는 걸 반대하더니 이제는 그 핑계로 돈을 줄 수 없다니. 그럼에도 어머니는 그냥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딸이 다시 전화를 걸어 황당한 요구를 합니다.
엄마, 이번 여름에 애들 필리핀 어학연수 보내고 싶은데 돈 좀 보태주면 안 돼요?
뭐라고?
요즘 다들 조부모가 손주 교육비 대준다잖아요. 우리 애들도 좀 도와주세요.
어머니는 순간 내가 잘못 들었나 싶었습니다. 이제는 돈을 주지 않으면 서운해하는 딸, 부모를 당연한 에이티엠처럼 생각하는 딸.
넌 엄마를 뭘로 보고 그런 소리를 하니?
엄마가 그렇게 서운하면 됐어요. 안 받아요. 그냥 남들도 다 그렇게 하길래 엄마한테 부탁해 본 건데.
그럼에도 결국 마음이 약해진 건 어머니 쪽이었지요. 결국 손녀들 어학연수 비용도 건네준 재령 씨였습니다. 그 이후 한동안 연락이 없던 딸이 다시 연락을 해왔습니다.
엄마, 저희 이번에 이사 가게 됐어요.
이사.
응, 애들이 크면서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좀 더 넓은 집으로 가려고.
그래? 잘 됐네.
어머니는 기쁜 마음으로 축하하려 했지만 딸의 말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엄마, 근데 보증금이 좀 부족해서 그러는데 돈 좀 보태줄 수 있어요?
뭐?
엄마, 요즘 다들 조부모가 손주 위해서 집 장만할 때 도움 주잖아.
수진아, 너 지금 엄마한테 집 보증금까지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엄마, 너무 부담 갖지 마요. 많이도 필요 없고, 그냥 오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돼요.
그 순간 어머니는 머리가 핑 돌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운 걸까? 이제는 당연하다는 듯이 내 돈까지 요구하는구나.
엄마, 어차피 엄마랑 아빠는 큰 돈 쓸 일도 없잖아요.
이 말에 재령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수진아,
네.
너 애들 학원비 때문에 돈 못 준다고 했던 거 기억나니?
그게 갑자기 왜요?
그때는 돈이 없어서 못 준다고 하더니 이제는 너희 집 이사 가는데 엄마 돈이 필요해.
엄마, 그건 다르잖아요. 학원비는 꾸준히 나가는 거니까 부담이 됐던 거고, 이건 한 번만 도와달라는 거잖아요.
한 번.
어머니는 피식 웃었습니다.
너 애들 해외 캠프 보낼 때도 한 번만 도와달라고 했었어.
엄마, 그때는 지금하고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렇게 한 번이라는 말로 엄마한테 돈을 받아 간 게 몇 번이었는지 기억하니?
엄마, 그러니까 미안하다고요.
미안하면 요구하지 마. 이제 너한테 줄 돈 없어.
엄마, 그렇게까지 말해야 해요?
그래, 이제라도 확실하게 말해야겠어.
엄마, 나중에 후회하지 마요.
수진아, 후회는 네가 하겠지.
어머니는 핸드폰을 내려놓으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딸의 부탁을 거절했지만 마음이 많이 불편했지요. 돈이 없어 정말 이사를 못하게 되면 어쩌나 걱정도 됐어요. 하지만 매번 부탁을 들어주다가는 끝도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렇게 좌불안석이던 어느 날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들은 뜬금없는 소리를 꺼냈어요.
엄마, 유산 정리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뭐?
엄마랑 아버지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미리미리 정리해 놓으면 좋잖아요.
어머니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너 지금 엄마가 죽을 날이라도 기다리는 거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무슨 뜻이야? 칠순이 코앞인 엄마한테 유산 정리를 먼저 꺼내는 게 정상적인 일이야.
요즘은 다 미리미리 해놓잖아요.
그게 엄마 입에서 나와야지. 네 입에서 나올 말이야.
죄송해요. 근데 솔직히 나중을 생각하면 미리 정리해두는 게 나쁘지 않잖아요.
됐어. 우리 돈은 우리가 다 쓰고 갈 테니까 너희는 신경 끄고 살아.
엄마, 진짜 그렇게 나오시기에요?
그래, 진짜 그렇게 나와.
그리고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자식들과는 아주 뜨문뜨문 연락이 오가는 정도였어요. 어느덧 재령 씨 칠순이 다가오고 있었지요. 재령 씨가 자녀들이 독립한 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온 가족이 다 같이 가는 가족여행이었지요.
우리 가족 여행 한번 가볼까?
남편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기분 좋게 웃었습니다.
좋지. 오랜만에 가족끼리 좋은 추억 만들면 좋잖아.
재령 씨도 웃었습니다. 딸, 아들, 손녀들까지 다 함께 여행을 간다면 가족 간의 거리도 줄어들지 않을까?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꿈을 꾸며 남편이 대신 자녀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아빠, 여행비는 아빠가 내주시는 거죠?
큰딸 수진이 한 말은 재령 씨도 남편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아빠가 여행비 내주실 거죠? 우리 요즘 좀 빠듯해서요.
뭐,
엄마 칠순이니까 용돈이라도 드리려 했는데 여행까지 가려면 부담이 되거든요. 이사 때문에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써버려서 진짜 돈이 없어요. 그때 엄마 아빠가 하나도 안 도와주셨잖아요.
핸드폰 사이로 새어나오는 딸의 목소리를 듣게 된 재령 씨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내 칠순 여행인데 자식들이 기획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되려 우리가 돈을 내야 한다고 아직도 이사할 때 안 도와준 걸로 앙심을 품고 있네.
딸과 대화를 나누던 아버지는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넌 네 새끼들한테 쓸 돈은 있고 엄마가 칠순인데 엄마한테 쓸 돈은 아깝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그냥 요즘 사정이 그렇다고요.
됐어. 더 이상 말하지 마라.
그렇게 딸과의 통화가 끝난 후 아들에게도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가 이번 칠순에 가족 여행 가고 싶어 한다. 너희는 갈 수 있겠니?
그런데 아들의 반응도 신통치 않았습니다.
아, 그거 아내랑 상의해봐야 할 것 같아요.
넌 내 엄마 칠순도 마누라 눈치를 보고 결정하니?
아버지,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저희도 다 일정이 있고 하니까 상의를 한다는 뜻이죠.
아들은 아내와 어머니 칠순 여행에 대해 상의를 했습니다.
자기야, 자기 엄마니까 편하겠지만 나한테는 시어머니잖아. 솔직히 시어머니랑 여행 가는 거 싫어.
그래도 칠순이잖아. 한 번은 가야지.
칠순이면 뭐? 요즘 칠순이 그렇게 대단한 날이야? 그냥 용돈 드리면 되지. 꼭 여행까지 가야 돼?
그래도 어른들은 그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자기야, 우리 올해도 여행 한 번 못 갔어. 내 휴가를 왜 시어머니 여행에 써야 돼?
그리고 아들의 말.
사실 나도 부모님이랑 여행 가는 거 부담이야.
아들도 일정이 도저히 안 맞아 여행은 어렵겠다는 말을 전해왔습니다. 재령 씨와 남편은 너무 충격이었지요. 재령 씨는 가만히 자녀들의 반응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나는 그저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을 뿐인데 이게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이었나? 그 순간 재령 씨는 결심했습니다.
여보, 나 칠순 여행 안 가요.
뭐라고?
이런 식으로 가는 여행이면 차라리 안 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애들도 가고 싶어 하지 않고 며느리도 싫어하고 우리 아들도 부담스럽대요. 이런 여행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남편은 재령 씨를 설득했지요. 재령 씨는 어쩔 수 없이 남편과 단둘이 칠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둘이 자식들에 대해 많은 대화를 나누었어요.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많은 것들을 새롭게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칠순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후 큰딸 수진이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주말에 애들 좀 봐줄 수 있어요? 주말에 남편이랑 어딜 좀 다녀오려고요. 애들 좀 봐주세요.
천연덕스럽게 또 재령 씨에게 부탁을 해왔지요. 재령 씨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아니, 못 봐줘.
네. 엄마, 갑자기 왜 그래요? 이제까지 잘 봐주시다가 왜 갑자기 안 된다는 거예요?
나도 이제 내 인생 좀 살아야지.
엄마, 설마 칠순 여행 때문에 아직도 서운해서 그러는 거예요?
서운해서 그러는 게 아니야. 그냥 이제 그만할 때가 됐다고 생각해서 그래.
엄마, 나 지금 곤란해요. 애들 맡길 데가 없어요. 엄마밖에 없는데 엄마까지 이러시면 나는 어쩌라고요?
어머니는 딸의 말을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래, 이제야 진짜 네 속마음이 나오네. 엄마가 필요한 게 아니라 네가 필요할 때만 찾는 존재였다는 거. 너 엄마가 칠순이 뭐 대단하냐는 말 듣고 어떤 기분이었을 것 같아?
엄마, 그거 그냥 기분 나빠서 한 말이잖아요. 왜 그걸 그렇게 크게 생각해요? 여행이야 나중에 상황이 좋으면 다시 가면 되잖아요.
그래, 네 말처럼 칠순이 대단한 건 아닐 수도 있어. 그런데 말이다. 너도 네 생일, 네 새끼들 생일 챙기는 거 좋아하지 않냐?
그건 다르잖아요.
뭐가 다르지? 네 생일은 소중하고 엄마 생일은 의미 없는 거야?
엄마, 그게 아니라.
이제 알았어. 넌 엄마가 당연한 거였어.
엄마, 그러니까 미안하다고요.
미안하다고 하면 다야?
어머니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난 내가 처음으로 엄마한테 고맙다고 했던 게 언제인지도 기억이 안 나. 난 그냥 너한테 필요한 존재였던 거야. 엄마, 애 좀 봐줘요. 엄마, 돈 좀 보태줘요. 그게 다였어.
엄마, 난 엄마가 그렇게까지 생각할 줄 몰랐어요.
그렇지. 넌 절대 몰랐겠지.
엄마, 그렇다고 나하고 연락 끊고 지낼 것도 아니잖아요. 기분 풀어요.
그건 내가 정해. 나는 이제 너한테 기대도 안 하고 부탁도 안 할 거니까.
엄마, 애들도 보고 싶고 할 거잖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기분 푸세요. 네.
그건 네가 할 말이 아니야.
어머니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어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됐어. 절대 퍼주지도 당하고 살지도 말자. 이제 나도 내 인생 좀 살자.
엄마, 저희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며칠 후 아들 민수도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칠순 여행을 가지 않아 사실 눈치가 보였고 누나로부터 엄마가 단단히 화가 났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엄마, 여행 같이 안 갔다고 솔직히 우리한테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 내가 예전처럼 아무 말 없이 다 받아줬어야 속이 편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갑자기 우리를 밀어내니까 당황스럽잖아요.
그동안 엄마가 너희한테 맞춰서 살았던 건 당황스럽지 않았고.
그게 아니라 저희가 엄마한테 무조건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 너희가 잘못한 건 없어. 하지만 엄마도 더 이상 예전처럼 살지는 않을 거야.
엄마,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떻게 해요? 뭐 절연이라도 하자는 거예요?
그건 너희가 알아서 해. 난 이제 너희한테 먼저 연락할 일 없을 테니까.
그렇게 아들에게도 통보를 하고 어머니가 딸 수진의 전화를 받은 것은 이후 몇 달이 지나서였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는 단 한 번도 딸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딸이 연락하지 않으면 걱정이 되어 먼저 전화를 했을 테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딸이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시간 괜찮으시면 우리 식사나 같이 할까요?
그래, 만나자.
어머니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딸을 마주했습니다. 식사를 하며 딸과 마주 앉았지만 서로에게 어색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딸은 몇 번이나 입술을 달싹이며 말을 하려다 결국 수저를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뭐가?
엄마가 나한테 서운했던 거, 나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어머니는 가만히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엄마가 나한테 항상 해주던 것들, 그게 너무 익숙해서 엄마도 그냥 그런 사람이려니 했어요.
그래, 그랬겠지.
엄마, 내가 너무 늦게 깨달은 거 아니에요?
아니, 늦지 않았어.
엄마, 나 요즘 가끔 애들 보면서 엄마 생각을 해요. 애들이 막 투정 부리고 내가 너무 힘들어서 지쳐있을 때, 그때마다 엄마가 예전에 나를 키울 때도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싶더라고요.
어머니는 가만히 웃었습니다.
그래, 너도 이제 애들 키우면서 알겠지. 엄마가 너한테 해줬던 게 절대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걸.
응, 엄마, 미안해요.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받기만 했던 거.
됐어. 이젠 다 지난 일이야.
앞으로는 엄마한테 더 자주 연락할게요.
어머니는 딸의 말을 듣고 살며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래, 꼭 자주 연락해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네가 원하면.
그 말에 딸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날 어머니와 딸은 오랜만에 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딸은 처음으로 어머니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더 이상 자녀들에게 기대하지 않기로 한 자신의 결정을 존중하면서도 그들과 관계를 완전히 단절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기대하며 살아가자.
며칠 뒤 이번에는 아들 민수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누나로부터 무슨 말을 들었는지 다소곳한 말투였지요.
엄마, 저희가 많이 늦었죠.
뭐가 늦었는데?
엄마한테 엄마를 가족으로서 제대로 대하지 못했던 거요.
어머니는 아들의 목소리에서 조금은 달라진 기운을 느꼈습니다.
엄마, 칠순 여행 같이 가지 않은 거. 그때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엄마한테 너무 무심했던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머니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넌 왜 그러고도 연락 한 통 안 했니?
솔직히 엄마가 연락 안 하니까 저도 처음엔 오히려 편했어요.
그래, 그럴 줄 알았다.
근데 점점 불안해지더라고요. 엄마가 갑자기 우리를 완전히 놓아버린 게 아닌가 싶어서.
어머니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놓지는 않았어. 그냥 너희들이 원하는 만큼만 두기로 했을 뿐이야.
엄마, 앞으로는 제가 더 자주 찾아뵐게요.
그런 말 하지 마라.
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해. 난 더 이상 너희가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니까.
엄마, 엄마한테 완전히 찍힌 것 같은데요.
아니, 그건 아니야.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은 안 될 거야.
엄마, 주말에 같이 밥 먹을래요?
그래, 너희가 원하면.
칠순을 맞이한 어머니는 그렇게 마침내 자신의 삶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재령 씨의 첫 번째 변화는 연락을 끊지 않았지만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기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은 애들 밥은 먹였니? 요즘 무슨 일 없니? 하며 먼저 안부를 묻곤 했지만 이제는 연락이 오지 않으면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재령 씨의 두 번째 변화는 돈을 주지 않기입니다. 이제 어머니가 더 이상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는다는 걸 깨닫자 딸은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았다가 정말 궁금하거나 보고 싶은 생각이 들 때에만 연락을 했지요. 재령 씨는 오히려 그게 더 만족스럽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손녀들에게 너무 기대하지 않기입니다. 손녀들이 어렸을 때는 할머니 품을 찾고 할머니를 좋아했지만 그 아이들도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세상을 만들어 갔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손녀들에게도 크게 기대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가 애들 키워줬으니까 나중에 애들이 나한테 잘하겠지? 그런 기대조차도 버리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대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제 나를 위해 살아볼 거야.
어머니는 이제 진짜로 자유로워졌습니다. 자녀에게도 손녀들에게도 더 이상 무언가를 기대하지 않기로 했으니까요. 이제는 본인을 위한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고 보고 싶던 드라마를 정주행하고 요리 학원을 다니며 새로운 취미도 찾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이상 자녀들의 연락을 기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냥 자녀들이 원하면 만나고 아니면 각자 살아가면 되는 것. 어머니는 이제 자녀들에게 맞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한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할 일도 없다. 그게 어머니가 배운 가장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부모는 자식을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하지만 그 희생이 당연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부담으로 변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사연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음의 라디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